도망갈 거야. 아이템 사지마.
도망갈 거면 잡아야 돼.
아, 그래?
아니, 디아나 왜 이렇게 잘해? 김아림 디아나보다 잘하는 거.
어, 뭐.
끝났다.
저기요?
주은별 기야. 기억펠리오 살려.
난 이미 틀렸어, 얘들아.
어, 이거 넘어지네?
어, 뭐야 이거?
부담 걸렸어서?
뭐야?
공식의 그 뭐냐 이거?
뭐야?
그거 백어택으로 맞아서 그럴걸?
왜 나는?
그 넘어진 거 백어택으로 맞아서 그래.
참, 이렇게 보여도 되네.
어, 휴식 좀 써요. 아, 왜 메이플 하더라?
아, 뭐지, 이번에는?
오, 햇빛 떴다.
더러운 거니까.
연서 새끼?
<laughs>
랜덤?
랜덤?
오케이.
왜? 상단 판정 뭐야?
이제 근게 다 쓸 줄 알잖아.
당연하지.
원캐 랜덤 할 때가 진짜 그건데 혼돈의 카오스인데.
야, 나 전에 루카랑 신전 했을 때 둘 다 랜덤엔 도일조단 나왔다고.
표도 나.
예, 꿀여자 찾아봐야 돼.
야, 루카 라이센더 레벨 높네.
와.
나 7렙이야.
야, 난 4렙이야.
그러네.
근데 이거 시드니 두 명이라 살짝 힘들어.
간다.
아,
캐럴 방 좀 많이 타는데? 어, 컴디아나 존나 잘해, 미친.
꿀유자차 개피야, 형. 내 앞에 있는 꿀유자차 사망.
응.
세계수로 한참 뛰고
아! 아!
아,
야, 디아나.
근데 얘네 방 탄 애들 누구임? 방 좀 많이 타는데 애들?
해.
존나 열심히 뺐지만
세계수가 한 번 더. 죽어라. 야, 이거 디아나 좀.
어디를 갔느냐.
그 캐리.
어, 안 돼. 역시 7렙.
세계수가 한 번 더. 우와.
역시 7렙.
저기?
4렙으로 무리인가.
도망갈 거야. 개빡쳤잖아, 학교나.
도망갈 거야.
어쩌라고.
오케이.
나보다 약한 애는 막힐 자격도 없어.
개빡친 건 그거지. 냉면님?
냉면.
종아충, 종아충, 종아충.
오빠 새끼.
야, 진짜.
뭐야, 갑자기 도망갈 거야.
갈 거야.
싫어라고 하는데?
그만해.
아, 넘어갑니다. 안 일어나, 안 일어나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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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아.
도망갈,
도망갈 거야.
됐다, 나 간다.
도망.
아, 레리어트 다 맞아라, 다시.
<laughs> 킬 막 들어오네.
알려주세요, 준배님!
살려주는 중.
도망갈 거야.
아, 오지 마.
도망갈 거야.
살려주는 중.
어.
도망갈 거야.
하.
하!
어머. 막! 너 조욕했지?
도망갈 거야.
아니야.
필터 이 새끼 잡무 씨발 존나 쓰네.
도망갈
이렇게 수치, 주, 어?
거야.
안 켰어.
하.
아, 아,
하. 한 번 더.
아니, 왜 못 죽여?
어, 이게, 유시 같은 게임!
하.
안 돼, 도망갈 거를 마무리하자!
도망갈 거야.
도망갈 거야.
도망갈 거야!
공연 끝났다.
아, 오케이. 우리도 곧 끝나.
어, 끝나가.
순순히 죽어라.
거의 네 얼굴. 하!
하.